공상과학은 오랜 시간 동안 나는 자동차에 대한 아이디어를 구상해왔지만 현실적으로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내놓지는 못했습니다. 세계의 여러 기업들이 개인의 항공여행을 용이하게 만들기 시작했다는 것은 변화의 시작입니다. 누가 이런 공상과학을 현실적으로 만들어내고 있을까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uber의 VTOL 택시. uber의 VTOL 택시는 이 업계 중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uber는 2023년에 이 서비스를 상용화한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첫 uber 에어 택시를 내년 초쯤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2016년 uber는 처음으로 에어 트래블에 관심을 가졌고 작년에 달라스, 로스앤젤레스, 두바이에 2020년 첫 테스트를 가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기기는 현대 버전의 터보프롭 미니어처처럼 보이지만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VTOL은 이착륙을 여러 도시에 설치된 skyport에서 합니다. 각 비행체는 시속 150마일의 속도로 날 수 있고 비예비 전력으로 조종사와 4명의 승객을 태운 채 60마일을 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제가 생겼을 시 조종사가 운전을 하기도 하지만 오토파일럿으로 완전한 운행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에어로모빌의 프로토타입. 슬로바키아에 기반을 둔 에어로모빌은 날 수 있는 자동차 제조의 전신입니다. 현재 네 번째 프로토타입을 진행 중인 걸로 봐서 농담이 아닌 것 같습니다. 모든 프로토타입은 큰 범위의 의미로 에어로모빌이라 알려져 있는데 2020년 첫 자동차가 구매자에게 배달될 거라고 합니다. 제조사들은 완성된 디자인을 만들어내기 위해 여러가지 컨셉 아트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것들은 석유연료가 아닌 하이브리드라는 점이죠. 기존의 VTOL과 달리 나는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모양을 변형해 활주로에서 날 수도 있고 원형으로 육로에서도 달릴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에어로모빌은 전기 동력을 개발함과 동시에 접을 수 있는 타이어와 날개도 필요로 할 것 같네요. 제조사는 가능한 한 빠르게 이 차를 출시하기 위해 우주선의 엑셀과 같은 기관인 스타버스트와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에어버스 바하나. 에어버스의 프로젝트인 바하나는 완전한 전기를 이용한 셀프 파일럿을 목표로 합니다. 셀프 파일럿은 여러가지 이점이 있습니다. 셀프 파일럿은 조종사를 고용하고 훈련시키는 비용을 절약할 수 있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은 이미 대형 비행기의 오토파일럿 시스템을 VTOL에 적용시키는 실험을 많이 진행했습니다. 자동차들은 자동으로 수리센터로 들어가거나 주문에 따라 다른 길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은 택시 운행의 이상적인 방법으로 보입니다. 2018년 초 바하나 프로토타입은 짧지만 성공적인 첫 테스트 드라이브를 마쳤습니다. 바하나 프로토타입은 53초간 6m 높이로 16피트를 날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과정을 오토파일럿 시스템으로 주행했죠. 에어버스는 50회 정도의 테스트를 거쳤고 2020년도에 트랙 위에 데뷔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키티호크의 나는 프로토타입. 키티호크의 CEO인 세바스찬 스로는 최신 프로토타입을 직접 비행하는 것이 마인크래프트를 플레이하는 것만큼 쉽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말은 곧 조종사가 면허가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뜻합니다. 플라이어라는 최신 프로토타입은 스타트업 회사가 이 초경량 디자인을 자랑하기 위해 만든 250파운드 모델입니다. 썬과 구글의 공동 창립자인 래리 페이지가 시작한 키티호크는 주로 법에 따라 도시 지역을 비행할 수 없는 초경량 차량 오프로드의 재미를 위한 개인용 비행기와 더 많은 도시 환경에 적합한 에어택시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드론 같은 개인 비행체는 빠르고 거친 자동차 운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것을 할 수 있다고 장담했지만 아직까지 호숫가 훈련센터에서 시험 비행을 하는 것 이외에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볼로콥스 2X. 볼로콥터의 디자인은 야심적이며 정말 멋져 보입니다. 미니콥터는 개인 비행용으로 설계되었으며 단일 조이스틱으로 제어되고 전기 배터리로 전원이 공급되는 18개의 로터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미니콥터의 모든 부분이 실용적이지 않다고 했지만 intel로부터 작은 후원을 받아 실제 크기의 테스트 모델을 제작해 CES 2018에서 선보였습니다. 2X는 2명의 승객을 태우고 30분간 비행이 가능하며 17마일마다 충전센터가 설치됩니다. intel의 이 프로젝트에는 포지셔닝을 제어하기 위한 4개의 독립적인 센서 장치, 내장 이중화 기능을 가진 9개의 다른 전기 배터리팩, 문제 발생 시 차량 위에 펼쳐지는 낙하산 등 여러 고도의 기술이 포함됩니다. 볼로콥터가 두바이의 최신 항공택시 함대로 선택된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두바이는 과거에 다른 프로토타입을 버리긴 했지만 보장된 거래는 아닙니다. 워크호스 셜플라이. 셜플라이는 강력한 자체 서비스 상용화의 목표를 가지고 개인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강력한 VTOL입니다. 한 대당 20만 달러를 지불해야 하는 건 아직 걱정하지 마세요. 이건 단순한 컨셉 모델이 아닙니다. 관심 있는 구매자는 이미 시판되는 첫 번째 모델에 대한 환불 가능한 보증금으로 $1,000를 지불했거든요. 미 연방 항공청은 셜플라이가 판매되기 전에 인증을 받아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아직 시판일은 정해지지 않았는데요. 최대 2년까지도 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셜플라이에는 8개의 프로펠러가 장착되어 있으며 최고 속도는 시속 75마일입니다. 다른 VTOL과 달리 이건 휘발유로 작동하지만 필요한 경우 배터리팩으로 10분 정도 더 비행할 수 있습니다. 초기 버전은 약 400파운드의 화물을 운반할 수 있고 현재 최대 650파운드를 운반할 수 있는 버전을 개발 중입니다.
워크홀스의 또 다른 목표는 셜플라이를 쉽게 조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므로 대부분의 컨트롤이 자동화됩니다. 기체에는 방향을 제어하는 조이스틱과 조종사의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오프너 블랙플라이. 캐나다의 디자이너 오프너가 제공하는 블랙플라이는 조종사와 자동 착륙 및 자동 귀향 기능을 포함한 다양한 자동 기능을 결합한 공식 VTOL로 공식적인 허가증 없이 조종이 가능합니다. 익숙치 않은 디자인에도 불구하고 블랙플라이는 익숙한 방법으로 비행합니다. 8개의 드론형 로터가 2개의 날개에 걸쳐 있습니다. 하지만 VTOL은 말 그대로 수직으로 뜨기 위한 추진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앞뒤로 움직이므로 이륙은 좀 더 독특합니다. 기체의 규격은 시속 72마일로 40마일까지 비행이 가능하지만 규정에 따라 자체 비행 차량으로 비행하려는 사람들에게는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확실한 경제성과 가용성입니다. 회사는 올해 SUV와 거의 동일한 비용으로 첫 기기를 출시할 계획입니다. 그들이 해낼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테라푸지아의 트랜지션. 개폐식 날개와 바퀴를 갖춘 트랜지션은 필요에 따라 도로와 하늘에서의 변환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또 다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하지만 트랜지션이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만 규정짓는 건 꼭 옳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또한 가스와 전기 엔진의 조합을 사용하여 기체에 전력을 공급하고 비행 중 속도를 높이기 위해 부스트 모드를 사용합니다. 과거에는 트랜지션이 28만 달러에 팔릴 것으로 예상됐지만 최근 기업들은 정가에 판매하지 않습니다. 이항 184. 몇 년 전 이항 184가 CES에 처음 등장했을 때 완전한 자동화에 안전하고 편안하기까지 하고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기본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가 장착된 개인 쿼드콥터 VTOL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항 184는 실제 가능성 없는 vaporware처럼 보였습니다. 최근에 이항은 여전히 여러 엄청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들이 주장한 대로 모든 유형의 상황에서 1000번 이상 테스트했다고는 믿기가 어렵습니다. 그들의 실험 영상에서 관계없어 보이는 보행자들이 더 많이 보였으니까요. 결론은 이런 일은 전에도 있었다는 거죠. 조비 에비에이션의 에어택시. 조비 에비에이션은 몇 년 동안 개인 항공 우주선에서 일한 후 토요타나 intel과 같은 회사들로부터 전기 항공 택시를 만들기 위해 1억 달러를 유치받았습니다.
이 모델은 다른 프로젝트 모델보다 크기 때문에 흥미롭습니다. VTOL 모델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 의문이 드는 프로펠러들이 장착된 보다 전통적인 항공기를 기반으로 합니다. 우리는 머지않아 진짜 원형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